제가 임무 걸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고마운데 제가 그거에 계속 집중을 해요. 그냥 막 계속 칠천이백 대 칠천이백 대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제가 평소에도 안 그래도 무리를 하는 스타일이잖아요. 일선에서 약간 좀 과감하게 하잖아요. 거기서 더 과감하게 해요. 그래가지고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, 은근히. 그래서 신경 쓰다 보니까. 땅크에서 똥냄새 나죠. 똥차입니다, 똥차.
Jedna z gąsienic uszkodzona.
야,
Dostał, ale nawet go nie zarysowaliśmy!
야, 떼사사 상판이 안 뚫리는 이거 탱크냐 이게 지금 이게? 나와, 나와, 나봐. 상시 판매 하겠죠 아무래도. 이거를 뭐하러 특별 보상으로, 아, 특별하게 팔아요. 그냥 상시 판매해도 안 팔릴 텐데. 지나간다.
To musiał poczuć.
예.
Weszło jak w masło, przeciwnik oberwał.
여기도 한방 데미지는 좋다. 역시.
To musiał poczuć.
우리 대신 물렸어. 아니 이런 미친, 잠깐만. 야, 여기 승륙 있네. 똥탱크. 어서와. 나도 똥이야.
아, 이 뚫을 수가 없네. 티 삼십 때문에. 이쪽엔 스코다 있고. 오사에 죽을, 한 발. 죽을 텐데 이거. 두 발. 야, 요거 요거 요거. 아유 씨. 야, 밑을 좀 뚫어봐. 여기를. 승육분이 없는데. 야, 스코다가 게임 터트린다 이거 지금. 이거 제가 볼 때는 상대방이 역으로 밀고 들어올 것 같은데. 안돼, 이육삼 안돼. 지금 문제가 스코다가 안 보여요. 스코다가. 아, 백피도 오고. 그리고 요거 스콜지 여기 수하에 숨어있는 거 이거랑. 아니, 우르르 내려가서 개싸움도 안 되는 게 우리가 지금 체력이 없는 애들이 많아서 오히려 지금 개싸움을 하면 우리가 져요. 그러니까 밑에 지금 이 슈퍼싱 풀피 있잖아요. S, 아이에스엠이랑 얘네가 올라와서 우선 이걸 치워야 돼. 요거를. 스코다가 저쪽으로 오네.
To musiało boleć.
아이씨, 일이 안 들어가. 아이씨. 야, 티 삼십을 때려. 티 삼십을. 이 새끼 뭐야 이거. 와, 티 삼십 가리는 거 보소.
To musiał poczuć.
야, 뭐야 이거. 실화야? 팀플레이 실화야?
Gąsienica zerwana, stoimy.
이걸 쏘라고 이거를.
Weszło jak w masło, przeciwnik oberwał. Weszło jak w masło, przeciwnik oberwał!
야, 오백 딜. 이거 스코다 장전 걸고 오기 전에 쇼부 봐야 되는데 이거 지금 위험한데. 이제 아,
Pojazd przeciwnika zniszczony.
다행히 티 삼십이 스토퍼네요. 예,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. 오, 일육삼 죽어버렸고.
To musiał poczuć.
이 메롱띠 지가 나올걸? 아, 죽네. 아, 가시네.
Wykończyliśmy go.
와, 근데 너무 힘들다 진짜. 탱크가 한방 데미지 센 거 말고 장점이 없어가지고. 스코다 피가 많네 좀. 볼때기 나가고 막. 이거 얘네 클립이 아직 많아가지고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. 아, 가라 슈퍼싱. 저걸 잡어. 이거 지금 나 일반탄인데 떼사사 뚫리겠지? 안 뚫리는 거 아니냐 이거? <laughs> 떼사사 일반탄에? 골탄 넣, 넣을까 그냥? 불안한데? 아우야, 그래도 각도 좋은데 맞아가지고 뚫리긴 뚫렸네.
To musiał poczuć.
다행이다. 살짝 비껴 맞았으면 튕겼을 것 같은데.
Dostał, ale nawet go nie zarysowaliśmy.
올 것이 왔다. 잠깐만.
Pojazd przeciwnika zniszczony.
아이씨, 좀 씨. 이게 딱 맞냐고.
Zawieszenie naprawione. Ruszamy.
저놈, 저놈 잡아. 스트라보가 잡네요.
와, 폴란드 방산비리. 아, 오, 에이스네요. 그러니까 이 탱크의 문제는 그거라니까요. 팔 티어 중전차가 팔 티어 중형을 일반탄으로 쏠 때 약점 사격을 해야 돼요. 이, 이게 문제라니까 지금 이게 사천백사십칠 딜에 삼 킬, 순경 천사백구네요. 아, 힘들었다. 어디 맞았는지 좀 볼까? 아, 뭐야 이거는. 와, 이게 안 뚫린다고? 이게 일반탄이라고? 야, 너무 아래 맞았고. 놀랍지도 않다 이제. 티 삼십한테, 티 삼십한테 이거 뚫린 거고 볼때기. 나머지는 뭐 적당하군요.